에라이 그냥 때려! 에라이 죽여! 오로지 신주 반향만이 모든 것을 능가하지만 실버가 신성모독자 해야죠. 이거만 한 게 없어. 어? 하나, 둘, 셋. W 한 번 더. 아, 얘 공속이 너무 낮아 진짜. 자, 오, 차, 둘. 아우, 공속 낮은가 봐, 이 새끼 그냥. 자, 왜 안 먹어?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차, 자, 죽어. 하나, 둘, 셋, 차, 하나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예. 하나, 차, 차. 아, 배고파. 배가 존내 고픈데? 아니야, 이거 가짜 배고픔이야. 명치를 존나 때려. 어, 씨발. 생각해보면 일어나가지고 한 끼밖에 안 먹긴 했음. 넘어가지나, 이거? 어, 넘어가진다. 아, 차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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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, 씨. 반향이? 어, 달마검 떴다, 일단. 달마검만 나와도 이론상 가능하긴 한데. 따, 따. 오케이, 달마검 할게요. 발사! 이, 자. 아, 씨. 자. 자. 이는 쓰지 마. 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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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제 광년 모드에서 한번 나가자. 어. 어. 아이씨. 아, 먹고 WW 딱 하려고 했는데. 진짜 쉽지 않음. 이 새끼 진짜 레전드 노딜임. 그냥 레전드 노딜임. 곰들아. 절대 궁을 함부로 누르지 마. 올라프 궁 켰을 때. 광년 사회 훈련됐음 좀. 어, 도망갈 수 있니? 어. 에라이, 발사!
아유, 난 몰라 이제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아유. <laughs> 어깨 형님 두 명 있으니까 이제 환의 분노 조절 장애였다가 분노 조절 잘해됐음. 어? 따, 따, 따. 아, 어째서? 아, 왜 주문력으로 올라갔지, 나? 근데 주문력이 왜 304지? 시발. 왜 괴 때려, 임마. 네. 내가 봤을 때 그냥 일단 한번 여기로 눌러. 구조적으로 맞을 수밖에 없는 위치다. 으차.
머리에 핏물이 벌써 빠지고 있어.
아유, 씨발. W cool 돌리고. 아유, 이 새끼야, 그냥 죽어! 야, 공격력으로 전환되니까 존나 세. 강쌤. 일단 강쌤. 강인함 하나 더 챙길까? 다음 증강 한 번만 보자. 그죠? 다음 증강까지 보자. 이거 너무 잘 먹어놨어. 근데 다음 증강에서 신조 뜨고 반향 먹으면 또 얘기가 달라. 그죠? 발사 준비.
사 엘레사
발사! 여기 구조적으로 맞을 수밖에 없는 위치다. 오케이. 광년 들어가자!
사 엘레사 티리히.
광년 들어가자!
집중하세요. 평화가 함께하시길. 라스리안 온.
광년아! 광년 들어가자! 미친 광년이다! 아, 씨발. 광년아! 광년이가 안 풀려, 이게.
흔들리지 말아요. 집중하세요.
광년아!
가엔나 키리히.
광년아 들어가자!
가엔나 키리히.
광년아!
라스리안 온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광년아 들어가자!
광년아!
집중하세요.
광년아!
흔들리지 말아요.
광년아! <laughs> 광년이 그냥 존나 웃기네. <laughs> 유미는 여기로 갈아버려야지, 이걸로. 좋아. 체력을 회복하거나 보호막을 씌울 때. 본인 포함인가요, 이거? 해보자. 뭐, 해보는 거지. 자, 광년아, 들어가자. 광년아! 광년이! 광년아! 그래. 광년아, 들어가자! 광년아, 너 할 수 있다, 임마! 오케이. 자, 보여줘! 불츠, 무한에어본. 무한에어본 안 되나, 아직? 까비. 광년아! <laughs> 에라이, 그냥 발사! 광년이 발사! 아유, 우리 광년이 그냥. 지가 잘하네. AI요, 그냥. 이거. <laughs> 수은? 아니야, 너무 많으면 안 돼. 이렇게 하고 프리즘 2개 까자. 그죠? 어이. 뭐야, 이거? 발사! 어? 발사! 야, 광년이 존나 세. 얘 저주를 2개 먹어가지고. 아, 모피업 좋아. 맛있다. 아, 신주 반영 먹고 싶다. 다음 증강 신주 한 번만. 뭐야, 부전승이네. 그럼 내 저주는 어디 가는 거지? 야, 신주 한 번만 진짜. 아유, 씨, 지랄. 야, 환악이다. 환악할까? 그냥. 어차피 존나 싸우는데. 뭐, 전멸도 필요 없어, 얘는. 그냥 AI가 알아서 해줘. 환악이나 하자. 아유, 5스택 줘, 그냥. 에휴, 에휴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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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광년이 머리통 깨졌네. 에차, 차, 차, 에차. 광년이다. 싸워, 싸워.
야, 왜 내가 지냐, 씨발! 아, <laughs> 지감 따윈 없는 그저 쌍남자 새끼들. 그래. 아유. 하나 산다. 아이씨, 괜히 했네. 흑강철이다. 좋긴 한데. 이거 터지네. 스킬 가속 120 증가, 공속 다 좋은데? 이거 하자. 야, 공격력이 900이야, 나 지금. 에라이, 그냥 때려! 에라이, 죽여! 발사! 에차차차차차차차! 이거, 그거, 정령 하나 사자. 광년아 할 수 있냐, 이번에? 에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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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에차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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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좀 풀어라, 이놈아. 다 이겼다. 정령 아니었으면 안 됐죠. 이제 3개 다 빨고 공속 뭐 할 것도 없네 이제. 가파주스도 하나 사자. 죽으면 끝이네. 에라이 그냥. 에야야 차차. 차차차차차차차차차. 아! 나 공격력 1000. 나 최강. 야, 공격력 1200. 난 신이 되는 건가? 차차차차차. 차차차차차차차차. 윙! 차! 에! 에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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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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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안 좋은데, 이거? 아, 제발. 나 살릴 수 있나, 혹시? 나 살리면 된다. 어? 불치가? 어이, 권왕. 됐어, 됐어, 됐어. 이걸 1등을 하네. 도망가지 않아서 다행이다. 왜 신주 반영을 하려다가 공격력 1000 브라이어를 하게 되는 거지? 이게 더 어려운 거 아닐까, 사실? 야, 딜량이 15만인데요, 제가. 야, 라프엠도 많이 넣으셨네. 10만이나 넣으셨어. 아레나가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다. 이번 시즌만큼 즐거웠던 게 없어. 아레나가 있어서 즐거웠다. 즐겁게 했습니다. 아레나 행복했습니다. 내일부터 유튜브 솔랭 해야지. 아, 개 지옥 같은 솔랭 해야 돼. 그것도 맛있게 봐주세요. 협곡도 맛있게 봐줘. 롤토체스도 만들어가지고 영상 올릴 생각 있으니까. 즐거웠네요. 갑시다.